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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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쭈.
아기 돼지에게 팬케이크를 주지 마세요. 라우라 조페 누메로프. 아기 돼지에게 팬케이크를 주었어요. 그랬더니 아기 돼지가 말했어요. 언니, 언니, 달콤한 시럽도 좀 줘. 그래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꿀시럽을 주었죠. 꿀시럽을 다 먹어치운 아기 돼지는 온몸이 끈적끈적 꿀투성이가 되어서는 소리쳤어요. 아이, 끈적끈적해! 그러고는 우당탕 통통 목욕탕으로 뛰어가지 뭐예요. 그러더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언니, 보글보글 거품 비누 좀 줘. 아기 돼지는 신이 나 거품 비누를 풀면서 소리쳤어요. 목욕오리도 좀 가져다 줘. 꼼짝없이 가져다 주었죠. 목욕오리를 보더니 아기 돼지가 말했어요. 엄마 아빠가 보고 싶어. 우리 집에 가야겠어. 언니, 나랑 함께 우리 집에 가자. 아기 돼지는 벽장을 온통 뒤죽박죽으로 만들었어요. 여행 가방을 찾는다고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는 침대 밑에 샅샅이 뒤지더라니까요. 아기 돼지가 침대 밑에서 뭘 찾았는지 아세요? 바로 내가 아기 때 신던 신발이었어요. 춤출 때 콩콩 소리가 나는 신발 말이에요. 아기 돼지는 얼른 그걸 신더니 옷장을 뒤집어 놓았어요. 언니, 이 신발에 어울리는 옷도 한벌 찾아줘. 음악을 들려줘. 신나는 노래로 말이야. 아기 돼지는 털 스웨터에 목도리까지 두르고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사진기를 가져와서 이 멋진 모습을 찍어줘. 찰칵. 내가 멋진 즉석 사진을 한 장 찍어주었더니 자꾸만 자꾸만 더 찍어달라는 거예요. 언니, 한 장만 더, 한 장만 더 찍어줘. 친구들한테도 보내고 싶단 말이야. 다음엔 봉투하고 우표도 줘. 그러더니 우체국까지 데려다 달라지 뭐예요. 그런데 우체국 가는 길에 뒷마당에 서 있는 나무 한 그루를 봤어요. 아기 돼지가 말했죠. 와, 멋있는 나무다. 언니, 우리 저 나무 위에 집을 짓자. 그러더니 집을 짓는데 필요한 물건들을 달라고 했어요. 언니, 언니, 창고에서 널빤지랑 못과 장돌이 좀 가져다 줘.
아기 돼지는 뚝딱뚝딱 집 한 채를 지었어요. 그러고는 집안을 꾸미기 시작했어요. 당연히 이번에도 나한테 심부름을 시켰죠. 언니, 풀 좀 가져다 줘. 벽지도. 풀칠을 벽에다 하는 건지 몸에다 하는 건지. 그런데 몸이 끈적끈적해지니까 아기 돼지한테 무슨 생각이 났는지 아세요? 그래요. 바로 꿀시럽이에요. 언니, 나 꿀시럽 먹고 싶어. 아기 돼지가 꿀시럽을 달라고 하는데 어쩌지? 그 다음엔 팬케이크를 달라고 할 거고, 그 다음엔 또 그 다음엔 여러분이 상상해보세요.